좀 낫다. 근데 전에 개발렸지?
어려운 게 연속으로 뜨죠? 기모찌.
이 판도 족같으면은 나 신캐 살 수 있을 때까지 안 한다. 야, 맞다. 야, 궁금한 거 있는데 혹시 화장실에서 흡연을 하면은 화장실에서 환풍기를 틀어놓고 있어도 그냥 냄새 잘 안 빠질까?
응, 응. 환풍기 틀어오면 빠지겠지.
잠시만, 여기 근데 스프링클러 있네?
그러면 못 피고.
저거 화재 경보기겠지? 위에 뭐 하나 달려있는데?
그것도 울릴 수도 있어, 연기 때문에.
어?
연기 때문에 울릴 수도 있지 않을까.
그니까. 방에 스프링클러 두 개나 달려있는데? 피면 좆되겠네? 빨리 전담 가져와야겠다.
아니, 로딩 실화냐?
씨발, SSD. 상대방 다 신고합니다. 아, 야, 이제 채팅 차단 생겼다.
오, 채팅 차단?
어.
오,
괜찮은데?
Secure the bombs.
무기 피자 안 깐다.
응, 또라이. 아, 진짜 이거 에임 못 잡겠다.
10 seconds remaining.
조졌다.
이제 깔았어.
5 seconds to insertion.
아, 씨발. 감전들은 터졌어.
Bomb location secure.
감전들이 그냥 내 거 하나 부쉈어, 씨발놈. 내 거 부수길래 부셨다. 살려두려다가.
아니 근데 감전드론 부순 거면은 이득이야.
왜?
1대1이면. 캅칸하고 감전드론 1대1로 치면은 감전드론 부순 게 이득이야.
왜?
감전드론이 훨씬 가치가 높지, 캅칸 EDD 하나보단.
근데 한 명 뒤졌어. 내 앞에서.
엘리베이터 쪽.
나 누워서 살았어.
호호. 엘리베이터 쪽 같아. 아트리움으로 발소리?
내 옆에서 소리 들려.
Op 4 has located a bomb.
야, 나 있던데 활활 타고 있는데?
카피탕이지 뭐.
어.
슬래지 잡았다.
말보다는 행동이지.
이쪽으로 나오네.
Be advised, Op 4 has located a bomb.
트위치 잘랐다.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여기서 소리 난다.
잘랐어.
뭐야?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매버릭이다, 매버릭.
음, 병신.
<laughs> 죽는 게 너무 리얼하게 만들었어. 유비 새끼들. 너무 리얼해.
응.
난 그런 유비가 좋다.
유비, 근데 왜 이렇게, <clears throat> 근데 유비는 한국을 좋아하긴 하는데 장사를 잘하는 애들이라고 보긴 힘들어.
<laughs>
광복절 이벤트 같은 것도 그렇고,
그게 왜?
유저수 같은 경우에는 일본인이 훨씬 많거든? 일본이랑 우리나라 같은 사이 같은 데서는,
애초에 콘솔 게임 중에 하나잖아 이게?
음,
콘솔 게임은 이제 온라인 게임보다 일본이 압도적으로 지분이 높단 말이지.
그러니까 근데 그런 상황에서 한국 이벤트를 해준다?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그거는 그냥 한국, 그건 그냥 한국을 좋아하는 거다.
되게 큰 리스크를 갖고, 장사꾼으로서 보긴 힘들지.
뭐 그래도 뭐 일본 부대도 있고 뭐 나중에 뭐 일본 관련된 날에 뭐 일본 그런 게 나올 수도 있지 뭐.
Drone has located a bomb.
음.
일본 부적 같은 게.
근데 얘네 어떤 게임은 그거 있잖아. 그 뭐냐, <clears throat> 일본 제일기?
그, 욱일 승천기?
어,
그거는 이제 서양의 약간 몰상식함을 대변한다고 할까?
10 seconds before insertion.
그러니까.
하켄크로이츠는 존나 싫어하는데 욱일기는 신경 안 쓰는?
5 seconds to go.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아니, 존나 무식한 새끼.
You've located a bomb.
유비는 근데 아직 그런 사례는 없는 것 같아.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근데 클래시 있다?
응, 봤어.
아주 개 족같은.
미안해, 내가 보였지.
여기 아래 있냐? 왜 이렇게 써? 아주 개 족같은 상황에 나올지도 몰라.
없는데? 내가 만들어줄까? 방금 좀 쫄렸지?
항상 쫄려 임마.
야, 그 중앙 홀로 한 명 나왔다?
왜? 뭘로 한 명 나왔다고?
마에스트로 있네.
씨발 터졌다.
이게 클래시, 방금 핀 클래시.
오케이 오케이. 전화 걸게 갈까?
불안한데? 애들 위치가 애매해.
클래시 저기서 깝친다. 전화 걸면은 클래시도 전화 꺼야 되잖아 생각해보니까. 아 맞다. 근데 도깨비 이거 시간 지나면 없어지더라 이제.
Activating code.
전화 걸었어.
나도 걸었어.
저 새끼가 방패 있다고 전화 깝치네.
역시.
아 씨발 자꾸 <laughs> 겹치지 마. 무서워.
응, 조피아 왔다. 저거 좀 부숴줘.
오! 건너편에!
건너편? 조피아가 철조망 좀 부숴줬으면 좋겠는데. 철조망 좀 부숴달라고 씨발려나. 오케이, 알아들었다. 예. 전화 한번 걸고.
나도 한번 걸고.
와, 씨, 반동 미쳤어. SMG 못 써먹겠다. 와, SMG 반동 미쳤어.
Drop the defuser.
저 됐다.
으아!
클래시다.
Friendly, last operator
씨발.
아, 씨발.
standing.
어, 뒤져! 으아! 아, 살려줘.
잘 가라.
어!
Op 4 eliminated all friendlies.
Adiós.
그래도 클래시 잘랐다.
Adiós.
클래시 이 새끼 얼굴에다 섬광 던지고 바로 가가지고 때리니까 아무것도 못하네.
족밥이.
그 저 클래시가 거리 계산을 못했어. 내가 달려가니까 칼이 닿을 정도였어. 아,
그리고 애초에 클래시 운영이 골목에서 해야 돼.
응.
꺾어 들어가는데.
아, 맞아. 아, 근데 SMG 떡너프 당했는데? 반동이 미쳤어.
잠시만, UMP, 아니, MP5 SMG인가?
아이, 그 SMG 말고 뭐 그 저거 뭐냐, 스모크 SMG나 비질 SMG나 도깨비 그 비질 도깨비 SMG나
아, 보조 SMG? 그러니까 보조무기 SMG 말하는 거 아니야?
Secure the area.
히바나 히바나랑 에코 건 아직 안 써봤는데 반동 미쳤는데?
Keep the bombs protected.
방금 그 smoke 했을 때도 반동 미쳐가지고 아무것도 못했거든? 적 보이는데? 못 써먹겠다 이제. 아, 이럴 건 그냥 반자동 권총 주라고 씨.
감전드론 파괴? 나 한 대 맞고.
아니 707은 반자동 자체가 없는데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그러면?
야, 나 한 대 맞고 감전드론 파괴는 괜찮냐?
그지?
개이득이지.
오케이, 개꿀.
10 seconds remaining.
아, 자일 한번 하고 아군한테 뻥뻥 쏴가지고 점수나
말보다는 행동이지.
5 seconds left.
먹어야겠다.
You must protect your bombs from being defused by Op 4.
아, 씨발. 아, 마에스트로 피했어.
와, 누가 엘리베이터에다가 너네? 엘리베이터에 cam 개잘 설치했는데?
아, 씨. 마에스트로 이 새끼 계속 피하는데?
뭘 피해?
아, 씨발, 자극제. 두 발 피했어, 저 새끼가.
뭐 하는 거야?
어때, 캠?
Cam 개쩌는데?
괜춘?
어. Ping 존나 찍어야지. <laughs> 어, 못 부숴.
응, 안 돼?
하지만 수류탄이 날라온다고 한다. 엘리베이터 쪽, 엘리베이터 복도 쪽에 드론? 마에스트로가 터쳤어. 저거 아트리움 쪽인가? 아트리움 쪽 CCTV 터졌다. 이쪽에 매버릭? 똑같은 데로 가봐야겠다.
언제 뚫을지 모르네.
어, 씨발. 위치 발각됐어.
오케이.
우와, 트위치 잘랐다.
어, 뭐야. 아, 개오바잖아.
엘리베이터 복도 쪽?
들어왔어.
들어왔다고?
어.
말보다는 행동이지.
뭐야? 방금 막 이상한 벨소리 들리지 않았냐?
그니까. 나 니 마이크에서 난 줄 알았는데.
내 마이크 왔는데 어디서 난지 모르겠어.
Op 4 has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do.
핑카?
Op 4, last stop standing.
잘 맨나.
어, 너 왜 안 죽었냐?
미라 있다.
원래 죽을 각이었는데.
Friendlies victorious.
오. 아니 다른 애 쐈어 얘가.
Hostiles eliminated.
그니까.
다른 애 쏠 때 내가 딱 지나가서 나는 눈치채고 나 안 죽었어.
운 개 좋았네.
어. 그 뭐냐, 다른 애 그 방패 뒤에 딱 있던 애가 어그로를 끌고 있어서. 오늘 비질이 개잘 풀리는데? 역시 비질은 갓캐야. 아, 도깨비 이름 나가리인데 도깨비는 자동화기가 권총밖에 없단 말이야? 아니면은 그럼 K2 주던가 도깨비한테 씨벌. 왜 M14를 줘가지고 이씨. 권총에 의지해야 되는 놈한테 근접전에서는
그럼 딱총 쓰세요. 땅땅땅땅.
딱총 없어. 둘 다 기관권총이야.
에?
707은 707 권총 두 개거든?
응.
둘 다 기관권총이야.
시울.
그리고 딱총 의미, <laughs> 딱총도 그러면 결론적으로 근접전에서 딱총도 거기서 거긴데 M14랑 둘 다 반자동인 거 똑같은데 결국에는 총알 다 떨어졌을 때 쓰는 거랑 다를 바가 없잖아.
We need to locate a bomb.
차라리 K2 줘 그러면.
응, 안 줘? 돌아가?
M14를 왜 주냐고. 필요 없어요.
Drone has located a bomb.
아, 씨발. 내려왔는데 위에 층이었네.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똑같은 데네.
응.
오 씨발.
10 seconds.
그냥 올라갔는데 얘가 총 쏘면서 오고 있어. 근데 나 안 따라오네? 개꿀?
5 seconds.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다 찾았어?
오케이. 클래시 또 있네. 아씨. 우리 팀에 클래시 없었지?
응.
오씨 무서워.
어, 미친, 저거, 이씨.
견제를 너무 무섭게 해.
저 새끼 나 쏠 뻔했어.
나 너의 헛스윙을 봤다.
나도 쏠까? 두 번이나 했어.
아, 미라 있는데? 씨발. 미라랑 이동식 방패야.
어.
똑같이 해놨네.
또 클래시냐?
클래시 있지.
이쪽에?
클래시, 아, 저렇게 뚫어놨다 이거지? 클래시 어딘지 안 보여. 미라 있고 여기.
밑에 없는 거잖아.
클래시 로밍 다니는 것 같다. 아, 클래시 여기 있다.
저거 로밍 아니야?
그냥 바깥쪽으로 돌아. 아까 우리가 갔던 대로. 로머 잡게?
어.
그 이동식 방패 때문에 못 들어가겠네 이쪽으로. 나도 팀원하고 같이 가야겠다. 내려갔으니까 전화 한번 걸어주고.
카메라 컷.
오,
망치로 잡을걸.
부상이었어?
나 바로 앞에서 나 못 봤었어.
부상이었어?
아니, 부상은 아니었는데 그냥 망치로 때릴걸.
아, 너 못 보고 있었어?
어.
아, 개꿀잼이었을 텐데 그러면. 방금 핑에 클래시.
음.
아, 저거 폰 해킹해야겠다. 카베이라 폰.
Going after their kill. So that's what you're up to.
오케이. 폰 해킹했어.
이제 여기 막 지나다녔었어.
오, 저 뭐야? 얘가 대가리였네?
OpFor last operator standing.
오, 클래시 뒤졌는데?
러시아자!
어.
OpFor neutralized.
마지막까지 점수를 먹었다.
Mission successful.
가뿐하구만.
보이냐?
하지만 내가 carry한 거는 팩트죠.
아. <coughs> 근데 나 40프레임이야, 왜? 응? 뭐지?
Carry했다.
40프레임으로 게임했으니까 알파 패 정도는 주겠지.
미친 논리.
왜냐면 44%거든.
9퍼.
응, 안 줘?
안 줘.
난 줬어.